미 해군 고등훈련기 도입 사업에 카이와 록히드마틴의 연합의 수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방산업계는 보고 있습니다. 다만 두 달 넘게 카이 사장 자리가 공백인 만큼 경쟁력 저하에 대한 우려 섞인 목소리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상엽 기자입니다.
미국 공군의 고등훈련기 도입 사업에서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와 록히드마틴의 컨소시엄이 고배를 마셨던 지난 이천십팔 년, 록히드마틴과 카이는 이번에 미국 해군의 고등훈련기 도입 사업에 다시 한번 나섭니다. 카이에서 기체 전반을 만들고 록히드마틴에서는 시스템 등을 담당해 티에프 오십 엔 기종으로 도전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미 해군 훈련기 사업에는 텍스트로 이탈리아 레오나르도 연합, 보잉, 스웨덴 사브 연합과의 삼 파전이 예상되는 상황. 다만 미 공군 계약에 성공했던 보잉 사브 연합에선 납기일 문제로 신뢰를 잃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카이와 록히드 마틴은 지난해에 더해 올해 파리에서도 협력 관계를 재확인한 만큼 카이 연합의 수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방산업계는 보고 있습니다. 계약 금액만 십조 원에 달하는 미 해군 고등훈련기 도입 사업은 내년 우선 협상자가 정해지고 이천이십칠 년 공급자가 최종 선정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호재에도 지역 항공업계에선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카이의 수장이 없는 상황에 경쟁력 저하가 우려된다는 겁니다. 카이 노동조합은 네 차례에 걸쳐 빠른 사장 인선을 촉구하는 성명을 내고 있습니다. 특히 오는 시월 아덱스 방위산업전에 최고 책임자 없는 참가는 신뢰도 추락과 국가적 망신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당장 시월 달에 있는 아덱스부터 씨이오가 부재한 상태로 있어서 솔직히 국가적인 망신이고 또 카이의 망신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뭐 해외 완제기 수출 그리고 미국 그 훈련기 사업 이런 부분에 있어서 씨이오가 의사결정을 해서.
사상 처음으로 미국에서 한국 전투기를 도입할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아진 상황. 두 달이 넘도록 이어지고 있는 카이의 수장 공백이 이를 방해하지 않도록 빠른 인선이 이뤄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김상엽입니다.
지역의 중요한 소식 어디서든 빠르게 확인하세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함께해 주세요.